요즘 옷 잘 입는다라는 말은 꼭 스타일링이나 코디를 화려하게 잘한다는 뜻은 아닌 것 같아요. 예쁘게 입는 것도 좋지만 요즘은 그냥 딱 봤을 때 느껴지는 그 사람만의 분위기가 훨씬 더 중요해졌잖아요. 예전엔 저도 옷을 잘 입고 싶어서 스타일링 팁 같은 거를 많이 찾아봤었거든요. 색조합이나 레이어드, 트렌드 아이템 이런 거요. 그런데 요즘은 조금 달라졌어요. 오히려 저 사람은 그냥 셔츠 하나만 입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 분위기가 있어 보이지? 이런 게 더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이제는 다양한 코디보다 나한테 어울리는 분위기를 알고 그걸 꾸준하게 잘 입는 게 진짜 잘 입는 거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 저는 예전부터 이보영님이나 이청아님 같은 분위기를 좋아했었는데요. 과하게 꾸민 건 아닌데 딱 보면 뭔가 단정하고 고요한 느낌 있잖아요. 말투도 차분하고 옷도 깔끔하고 그래서 옷장을 정리할 때도 이런 질문을 먼저 했어요. 내가 원하는 분위기는 뭘까? 예를 들어서 저는 여유 있어 보이고 깔끔하고 단정한 사람, 그런 느낌을 내고 싶었거든요. 그럼 그 분위기에 어울리는 옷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하나씩 골라보는 거예요. 딱히 비싼 브랜드는 아니어도 기본적인 셔츠, 깔끔하고 모던한 컬러, 그리고 군더더기 없는 실루엣 이런 식으로요. 그렇게 맞춰가다 보니까 지금은 옷장에 옷의 수는 많지 않아도 내 분위기랑 딱 맞는 옷들만 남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냐고 물어보실 텐데 저는 이 순서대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먼저 원하는 분위기 키워드를 정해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깨끗하고 단정한 사람처럼 보이고 싶다. 혹은 여유롭고 차분한 무드? 아니면 활기차고 긍정적인 느낌. 이런 식으로요. 그냥 내가 끌리는 사람의 느낌을 떠올리면 돼요. 저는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보영님 느낌처럼 단정하고 차분한 느낌. 그게 제 키워드였어요. 물론 꼭 연예인은 아니어도 괜찮아요. 쇼핑몰 모델도 괜찮고 인플루언서도 좋고요. 내가 원하는 분위기의 사람들 몇 명 찾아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키워드에 맞는 옷을 찾아보는 건데 있는 옷 중에서 이 분위기랑 맞는 걸 먼저 찾아보시는 거예요. 색감이 차분한지, 디자인 군더더기가 없는지, 혹은 입었을 때 내가 말하고 싶은 분위기를 잘 담고 있는지, 그리고 그런 옷들이 몇 개 옷장에 있다면 그 옷과 어울리는 쇼핑몰들을 몇 개 찾아보시는 거예요. 어울리는 분위기에 맞는 쇼핑몰들을 찾아보고 내 옷장에 있는 옷들을 하나씩 매치해보세요.
그런데 이거 결국 스타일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으실 거예요. 맞아요. 따라할 수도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똑같이가 아니라 그 느낌을 나한테 맞게 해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예전에 승무원 준비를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한 2년 정도 진짜 열심히 했었어요. 당시에는 자세나 말투, 표정 전부 연습했었거든요. 누워 자기 전까지 웃으면서 잘 때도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주변 사람들이 승무원 느낌 난다라는 얘기를 종종 하시더라고요. 그건 유니폼 입어서가 아니라 그 분위기를 내기 위해 작은 디테일들을 계속 신경 썼기 때문인데요. 그 경험들을 통해서 저는 분위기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분위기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요. 그런 건 연예인들이나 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근데 정말 그렇지 않더라고요. 분위기라는 건 그 사람들의 말투, 속도, 말하는 태도, 걸음걸이 표정, 그리고 옷까지 모든 게 어우러져서 만들어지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하나씩만 바꿔봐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리고 옷이 많지 않아도 괜찮고 오히려 적은 옷으로 분위기를 선명하게 만드는 게 훨씬 멋있고 지속 가능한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요즘 우리 트렌드도 그렇잖아요. 화려하고 자극적인 것보다는 꾸준히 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분위기나 무드. 그래서 저도 늘 다양한 옷장보다는 나의 분위기가 담긴 옷장을 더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께 이 한 문장을 꼭 전하고 싶어요. 스타일은 누구나 다 따라할 수 있지만 분위기는 나만의 선택이에요. 그 선택 오늘부터 하나씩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옷을 많이 안 사도 괜찮고 지금 옷으로도 충분히 시작하실 수 있어요. 우리 같이 조금씩 꾸준히 나만의 분위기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럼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만나요. 안녕.